창원시 곳곳을 누비고 있는 누비콜 운전원의 일상 궁금하지 않으세요? 올해로 5년차 김문엽 대리의 하루를 지금부터 따라가 보겠습니다.
누비콜에서 손님이 승차하고 하차하는 것을 우연히 목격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아, 저런 일이면은 봉사와 일을 함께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해서 두 번의 지원 끝에 합격해서 이렇게 지금까지 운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운행하기 전에 고객들에게 깨끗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매일 청소와 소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콜이 들어왔는데요. 콜센터에서 저희한테 콜 주시면 이렇게 출발지랑 도착지가 표시되게끔 이 콜이 옵니다. 그럼 배차 수락을 누르면 이렇게 확정이 돼서 배차가 확정이 돼서 고객한테 문자로 통보가 가게 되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경로 안내를 통해서 고객을 태우러 갑니다. 자, 출발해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누비콜 기사 김문협이라고 합니다. 네, 5분 뒤에 도착 예정인데 빠뜨린 물건이 없는지 잘 확인하시고 준비하고 계시면 도착해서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출발하겠습니다.
이용하기도 네, 좀 편리하고 타 지역 부산보다는 훨씬 더 편리하고 요금도 훨씬 더 싸고 네, 좋습니다. 네. 안 생겼으면 내가 어떻게 병원을 다녔을까.
알겠습니다. 불편한 데는 없었습니까?
네.
네.
네, 하루 종일 도로를 이렇게 달리다 보면은 힘들지 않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들은 가끔 이렇게 콜이 없을 때 틈틈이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화장실을 좀 간다든지 이렇게 차 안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콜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힘들지는 않은 것 같아요. 편안하게 그냥 하루 종일 운전을 하는 게 재밌고 보람되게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우리 누비콜 운전원들의 일상 어떻게 보셨나요? 보다 나은 서비스를 위해 저희들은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누비콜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